안녕하세요. 영남라디오 스타 따뜻한 우리 이웃의 이야기를 전하는 디제이 주현호입니다. 길고 무더웠던 여름을 지나 가을바람이 유달리 반가운 올해입니다. 이 계절을 좀 더 잘 즐기기 위해 나들이 계획 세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렇다면 오늘 주인공의 이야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즐기기 위해 매일 걷는 한 사람, 걷기로 인생 이막을 연 오늘의 주인공의 이야기, 그 기분 좋은 인생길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와, 너무 좋다. 바다와 도시 풍경이 잘 어우러졌네. 거기다가 파도 소리까지.
한참 만에 돌아온 이 도시의 풍경은 눈을 감고 떠올린 그 모습 그대로 차창 너머 불어온 한 줄기 찬
갈맷길을 걷는, 걸으시는 분들한테 주변을 살피고 주변을, 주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면 걷는 거를, 걷는 힘듦을 좀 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해설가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른 척 웃어줘. 변하지 않았어.
영남라디오 스타 오늘의 주인공 김희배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걷기를 좋아해서 도보 여행을 주로 하고 도보 여행에서 만나는 아름다운 야생화들에 매료되어 가지고 예, 숲 해설가가 되었고 걷다 보니 부산 갈맷길의 매력을, 매력에 빠져서 이를 널리 알리고 싶어서 갈맷길 해설사가 된 김희배입니다.
음, 오, 예, 음, 야, 예, 아니 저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걷기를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해설사까지 가신 걸 보니까 어떤 곳을 얼마나 걸어오신 거예요?
예, 첫째 코리아 둘레길 중에서 어, 동해 쪽에 있는 해파랑길, 남해 쪽의 남파랑길, 그리고 제주도 올레길, 지리산 둘레길, 그리고 서울 둘레길, 부산 갈맷길, 낙동강 천리길, 그렇게 거기까지 했네요.
네. 음. 예. 네. 어. 와, 대단하시네요. 아니, 저는 걷기 좋아하신다고 해서 끽해봐야 뭐 부산의 저 갈맷길 정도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국 곳곳을 다 다니신 거네요. 그러면 그 길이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네. 제가 한번 환산을 해보니까 약 사천삼십칠 킬로미터 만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만리나 걸으신 거네요.
네.
이렇게 많이 걸으시면 <laughs> 일단은 저 운동화가 <laughs> 좀, 예, 많이 닳고 그러진 않을까요?
어, 예, 많이 다녔죠. 예.
어.
참, 첫 번째 제일 처음 해파랑길을 걷다가 한 반 정도 갔을 때 정말 신발 그 밑창이 떨어져 가지고 끈으로 동여매고 그랬던 <laughs> 기억도 있네요.
네. 어.
보통 신발 밑창이 많이 닳고 위에는 깨끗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밑창을 계속 갈아요.
네. 육 개월에요?
예.
아, 그러면은 원래부터 이제 운동을 좀 하신 건지 이 처음 걷기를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따로 특별한 운동을 한 적은 없고요.
네.
남이 하는 뭐 등산 정도는 했어요.
음.
그렇게 하다가 내가 오래전에 한비야 씨의 책을, 예, 바람의 딸이라는 책을 읽고, 아, 나도 나중에 국토 종주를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어요.
어, 예. 예, 예. 아, <laughs> 예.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말에 직장을 은퇴하고 걷기 시작했죠.
음.
그 마침 그 당시에 어, 젊었을 때 다친 무릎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의사분께서 계속 삼 차 수술을 권유를 계속 받고 있었어요.
음. 네. 삼 차 수술요?
의사한테서.
그러니까 세 번째 수술을 해라.
예, 세 번째 수술, 예, 일 차, 이 차 수술을 하고서, 그래서 아, 이거 참 큰일 났구나 싶어서 마지막으로 내 자신이 한번, 내가 운동을 해서 한번 나아보자, 이겨보자 해서 도전하게 됐어요.
어. 어. 음, 음. 이겨보자. 어. 와, 대단하시네요. 아니, 저, 네.
그래서 일 년 후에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제 상황을 체크해 보러 갔더니 어, 나빠지지 않았어요.
음. 음. 어.
그대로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 이야기는 아마 조금 좋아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졌다는 얘기와 진배 없죠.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도 무릎 아픈 거는 없이 잘 다니고
어. 네. 무려 사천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걸으셨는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고요? 어떤 겁니까?
있어요. 예, 걷다 보니까 이제 걷는 게 좋았어.
음.
음, 요번에 그 걷고 싶은 부산에서 갈맷길 해설사 양성과정 프로그램을
음.
아, 예, 예.
가졌어요. 마침 이제 완보자들한테 안내가 왔어요.
예.
열심히 써서 <laughs> 신청을 했더니 다행히 합격이 되었어요.
어, 예.
그래서 그걸 수료를 하고 지금은 이제 갈맷길 해설사로 시월 달부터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지금 이제 아시죠?
어, 어. 야. 아, 지금 시월 달부터 얼마 안 됐네요. 예.
일 차로 이제 갈맷길 해설사, 요번에 이천이십사 가을 갈맷길 걷기란 행사가 있어요.
음. 음. 음.
거기에 이제 인솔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걷기 그냥 한번 걸어볼까? 나도 한비야처럼 이라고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가 지금 이 갈맷길 해설사까지 오셨군요.
네. 네. 걷다 보니까 좋았어.
대단하십니다. 네, 어.
좋은 걸 남한테 알려주고 싶고 나누고 싶어서 그 길을 하게 되었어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어, 김 선생님. 아, 아, 오래 기다렸어요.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아, 또 우리 고영수 졸업하고는 처음이죠?
예, 예, 처음이네요.
아, 그렇네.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오늘 같이 이제 한번 걸어가 볼까, 예.
예, 우리가 숲 해설가 공부를 할 때 같이 공부를 했고, 그 이후에 갈맷길 해설사 공부를 할 때 같이 공부, 공부를 한 엄청 깊은 인연이 있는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김한길입니다. 다대포에 살고 있고, 예. 오늘 또 갈맷길 날씨도 좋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걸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이 기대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길의 매력은 제일 먼저 뭐라고 해도 그 해안길이겠죠? 해안길에 이제 절벽하고, 그다음에 탁 트인 바다.
예. 이 오 킬로미터의 이기대 구간 안에 동해 바다와 남해 바다의 숨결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것.
거기다가 또 저 출렁이는 파도 소리까지 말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덤이죠.
그 이런 게 일종의 해식 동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파도가 계속 치다 보면 저게 이렇게 저쪽에 보세요. 저기 약간 굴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네.
저게 파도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음,
지각 변동을 해서 이게 약간 들리든지 뭐 기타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육지로 올라오는 거예요.
음.
해식동물이 이렇게 해서 생기는 거예요.
이기대에 있는 이 구름다리들이 다 현수교잖아요. 이 현수교는 거미가 줄을 치는 모습을 보고 힌트를 얻어서 현수교를 만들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거더라. 걸어보니까 부산의 갈맷길이네. 오,
여기 봐.
예쁜 꽃이네요. 이거 예, 맞아요.
네, 며느리 미식개예요.
맨 미식개입니다.
예, 뭐 유래를 들어보면 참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질투를 해서 화장실에 갔다가 밑을 닦을 때 화장실 휴지를 안 주고 이 나무를 꺾어서 줬대요. 여기를 만져보면 전 가시예요.
안 힘드세요?
물론 힘든 거야 있겠지만 그러면서 만나는 이런 새로운 어, 경치나 식생들을 만나게 되면 힘든 줄을 몰라요. 그래서 갈맷길을 걷는, 걸으시는 분들한테 주변을 살피고 주변을, 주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면 걷는 거를, 걷는 힘듦을 좀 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해설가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연필 어디 갔지? 여기 백 년이 넘은 길들이 있네요. 백산상회가 있다는 게 참 몰랐는데 이번에 걸으면서 백산상회가 있다는 걸 보고 지나쳤네. 이걸 보존하고 후세한테 다 좀 알려줄 수 있도록 해야겠다. 예, 갈맷길의 궁극적인 목적은 걷기와 건강입니다. 그 걷기에 좀 더 재미를 주기 위해서 저는 부산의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여기 관련된 책, 즉 부산 스토리 갈맷길 이러한 책도 보면서 풍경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그 풍경들에 대한 스토리를 만들어서 걷는 분들에 대한 재미를 좀 더 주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고마워요.
아니, 그 뭐 갈맷길 해설하는데 재밌게 해야 된다 하더만 잘 돼가고 있어요, 준비가. 어?
재밌는 스토리를 만드는 게 참 어렵네.
그거 재밌게 해야지. 요거 지금 유행 유행공원이네. 요거 내한테 재밌게 한번 해봐요.
음,
혹시 연습했어요?
그러게. 많은 다른 나라에서는 여기서 돌아가신 그 참전 용사들이 다 여기에 묻혀 있어. 그래서 의외로 가족들 말고 그때 참전했던 용사들이 이 김녕공원에 많이 찾아온대나?
그래서, 음,
근데 좀 지루한데. <laughs> 좀 지루한데.
음, 그러게. 이걸 재미있게 만들어가는 게 참 어렵네.
좀 더 간단하게, 좀 재미나게 그렇게 하면 좋겠네.
음,
설명이 너무 길게 말고 짧게.
그럴까. 이건 좀 엄숙한 곳, 곳이라서 또, 그- 또 그렇긴 한데, 또 그중에서,
아, 그렇기도 하고. 걷는 즐거움 본인이 너무 좋아하시고 그 자기가 좋은 것을 다른 사람한테도 알려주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좀 책도 보고 뭐 자료도 보고 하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모습도 보기 좋고 예. 저도 자주 좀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저 제주 올레길 갔을 때 곶자왈인지 뭔지 원시림처럼 막 펼쳐져 가지고 여기저기 뭐 식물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이거는 뭐다 뭐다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알려주든지 나 그때 좀 놀랐거든요.
음, 음,
자, 영남 라디오 스타 오늘의 주인공 걷기 전문가 김희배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해설사까지 이렇게 되시고 그야말로 인생 이막이 제대로 시작이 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내분하고요.
네.
음, 제주도 올레길도 같이 가시고, 예, 처음 걸으실 때 우리 아내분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예.
이렇게 핀잔 아닌 핀잔이 없진 않았나요?
어, 처음에는 많이 걱정을 했죠.
네.
주로 이제 내가 혼자 가다 보니까 무슨 일이나 당하지 않을까, 뭐 서- 잠깐 연락이 안 되고 하면 엄청 걱정을 하고 했는데, 내가 해파랑길을 걷고 와, 와 보니 너무 좋았어.
음. 네. 음. 어.
제가 집사람한테도 이 기쁨, 기쁨, 걷는, 거- 기쁨의, 그, 어, 걷는 기쁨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제, 제주도 올레길은 그렇게 힘들지 않고 그쪽에서 캠프에 들어가면 뭐 식사와 뭐, 뭐 일반 밥, 그, 그 잠자리와 그리고 교통수단까지 전부 다 해결을 해주니 아, 둘이 같이 가도 되겠다.
아, 함께하자. 예. 음. 네. 음. 예. 어. 아, 그래요?
그러면 같이 내가 옆에서 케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같이 가자고 했죠.
어. 예, 예. 야, 지금 오늘 그렇지 않아도 저기 우리 저 아내분께서 <laughs> 같이 와 계신데, 이제는 그러면 처음에는 조금 의아해 하다가, 어, 지금은 항상 함께하고 이해해주고 그러시나요?
예. 예. 네.
어.
거기 한번 갔다 와서 지금 늘 그때 제주도에 걸었던 걸 많이 이야기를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거-, 내가 걷는 데 대해서 아, 저렇게 좋아하니까 가는구나 하고 이해를 하죠.
네. 아. 근데 또 선생님께서 적은 거리를 걷는 게 아니니까 예, 많이 아내분께서 이해를 해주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자리에 빌려서 바로 앞에 계시지만 짧게 좀 여보 사랑해 고마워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여보 이해해 줘서 고맙고 <laughs> 앞으로도 많이 지원해 줘요. <laughs> 사랑해.
아유, 우리 아내분께서 웃음으로 화답을 하셨어요.
음,
어, 주변에 나도 같이 걷고 싶다 뭐, 음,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맘때 좀 걷기 좋은 길. 예.
음, 어, 지금 우리 부산에는 어, 이천구 년도에 에, 그린웨이라는 의미를 담아 가지고 어, 탐방로를 조성했어요.
예. 음. 음, 네, 네.
해안길, 숲길, 강변길, 도심길 이렇게 구분을 해서 총 이백구십, 어, 이백칠십팔 점 팔 킬로미터, 아홉 개 코스, 스물, 코스 스물세 개 구간으로 이렇게 갈매길을 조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어. 예. 음. 네. 예.
먼저 이걸 추천드리고 싶고, 갈매길, 네, 부산에서 할 수 있고, 예.
음. 네. 요건 이제 부산에서 할 수 있으니까 멀리 가지 않아도. 어.
각 지역마다 지금은 워낙 이런 둘레길이 잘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어.
부산의 갈매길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이제 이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음. 음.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했는데 제주 올레길 다음으로 부산 갈매길이 이 위로 평가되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이제 갈매길을 완주하고 나면 자신감이 좀 붙어요.
네. 어.
그러고 되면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어, 부산 오륙도에서 강원 고성, 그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해파랑길을 추천해주고 싶어요.
네. 아, 걷기의 매력을 음, 알고 깨닫고 또 더 알리기 위해서 해설사까지 되셨는데 예, 지금까지 쭉 말씀하셨지만 걷기 자체의 매력이 도대체 뭐가 있을까?
네.
어, 걸으면서 어, 선생님께서 드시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또 인생을 되짚어 보기도 하고 그럴 텐데 어떤 매력이 있나요?
예, 그래서 주 내가 걷는다고 하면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 음.
뭘 생각하면서 걷나고 묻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나는 그렇게 특별하게 뭘 생각하면서 걷나 이런 건 없어요.
네.
그저 걸어서 좋고, 걷다 보면은 만나는 새로움이 좋고, 그리고 내가 그런, 그런 그 길들이 쌓여가면서 거기에 대한 성취감이 좋고 이게 내한테는 매력적이고, 그리고 요즘은 이제 걷는 것 자체가 일상이죠.
음. 음. 아.
그리고 어찌 보면 걷는 게 건강의 척도이기도 하고요.
음.
그렇게 이제 걸으면서 내가 즐겁고 건강해지니까 이게 뭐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걷기는 매일매일의 도전이다. 예, 새로운 걸 만나고 걸음으로써 내가 성취했다라는 것을 그런 또 쾌감을 가질 수 있고 보람도 생기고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미리 좀 가져오시고 안전하게
나.
열로 이탈하시면 안 된다는 점 안내를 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예.
잘 계셨습니까? <laughs> 오늘, 오늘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셨죠?
예, 잘 지내시죠?
예, 예,
오늘 갈맷길 재밌게 잘 걸어보죠.
예. 오늘 잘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잘 좀 부탁해요.
자, 우리 또 예, 오늘 잘하고 또 태종대에서도 또 멋진.
예, 이분들 우리 일곱 분인데, 어, 요번에 가을 갈맷길 해설사를 같이 공부한 친구들이에요. 총 이십 명 중에서 오늘 코스에 일곱 분이 같이 나왔어요.
마치고 바로 가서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가방에 짐이 많으면 체조하시기 조금 힘드시니까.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구도도 백사십 명밖에 안 되니까 구도도.
같이 눈 마주치면서 갈까요?
예.
그러면 갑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약간 미는 듯이 밀어줘야 돼.
근데 그 줄의 맨 마지막에는 그럼 누가 씁니까?
선생 주희 선생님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
내가, 내가 우리 조의 맨 앞에 쓰는 게 아니고
아니요, 선생님이 제일 꼬리.
아니, 맨 마지막.
응, 응.
꼬리에 내가 맨 뒤에 써야 돼.
선생님, 선생님보다 뒤에 오는 사람은 없어야 돼요.
아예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주진님 저하고 엘비 아닙니까?
페이스메이커 이제 좀 당깁시다 이렇게 그럽시다 이래 해줘야 되는 거야. 그 역할.
잘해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은 좀 드네요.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배분표를 붙이시면서 발생되는 쓰레기는 본인이 직접 가져가셔야 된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괜찮아요. 같이 못하면 못하는 대로 좀 이해해달라고 하죠 뭐. <laughs> 천천히.
이 돌이 뉴질랜드 오클라마에서 직접 가져온 거예요. 예. 이 배하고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삼십일일 한국전 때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했던 에스에스 올몬드 군함이 이쪽에 들어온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 세운 이유는 처음에 들어온 군함이 여기에 스프링 캠프를 여기에 세웠어요.
음. 아하. 예. 음.
그래서 이 자리에 이게 써 있는 겁니다. 힘드세요? 힘들지 않죠? 예, 감사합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게 묘박지입니다. 부산항의 묘박지. 묘박지라는 것은 어, 닷 묘자, 배대열 박자, 땅지자에서 배가 원양배가 들어와서 입항하기 전까지 순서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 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들어갈 때는 인양선에 의해 가지고 항구로 차례대로 지시를 받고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지피에스 그게 딱 예.
네네네.
아, 오늘 좋은 말씀 많이 잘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르고 우리는 여기를 그냥 지나갔거든요.
<laughs> 예.
그런데 어, 이제 들으니까 이제 알고
예,
그,
아는, 알고 가는 거하고
알면 느껴지고,
예.
모르고 가는 거하고 얼마나 다르거든요.
맞습니다. 알면 느껴지고, 느껴지면 사랑하게 되고, <laughs> 좋아하게 되고, 그렇게 되고.
아는 만큼.
예, 아는 만큼 보이고. 첫 실습치고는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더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잘 안 나, 긴장이 돼서 기억이 잘 안 나고 하는 부분들도 있고 이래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좀 더 많이 경험을 쌓으면은 좀 더 많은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좋은 해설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여기 이제 소나무도 보면은 여기 바닷가에 주로 있는 게 해송이거든요. 해송은 보면 나무가 좀 거칠어요. 우리가 시-, 바-, 맞습니다.
바닷바람 크게 되는.
영남 라디오 스타 오늘 김희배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걷기 이 매력을 이렇게 하나씩 들으니까 사실은 혼자 걸을 때가 있고 또 아까 이제 아내분 그리고 또 주변에 친구분들이 있잖아요.
네.
함께 걸을 때 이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것이 다른가요?
주로 제 혼자 그럴 때는 어, 약 시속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로 걸어요. 조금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는 그런 도전을 주로 제가 많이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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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가고, 집사람하고 이래 그러면은 이제 집사람 위주로 속도에 맞춰서 걸으면서 주변 경치를 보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데 이제 주로 맞춰져 있고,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그러면은 뭐 두런두런
아, 예. 일정한 속도를 맞춰서 이제 쭉 가는 거죠. 마라톤 하듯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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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리 사-, 소소한 생활과 뭐 장래에 있었던 이야기, 추억 이야기 이런 걸, 이런 것을 이야기하면서 걷다 보면은 아주 그 거리가 짧아져요.
그렇죠. 네. 음. 아, 얘기하다 보면.
네.
<laughs> 네.
거리가 굉장히 짧아. 어느 새까지 왔지?
어.
뒤로 돌아다 보면 저 길을 우리가 방금 왔단 말이야?
네.
할 정도로 또 멀리 보이는 길이 금방 와 있고, 그렇게 해서 그럴 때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아. 어, 아, 너무 오늘 이제 말씀 나눴던 것들이 한 번에 정리가 돼요.
아, 그렇습니까?
아, 인생의 여행을 떠나듯이 그런 마음가짐과 홀가분함과 그런 태도로 이제 걸어가시는군요.
음. 네. 네.
김희배 씨 인생에서 걷기란 무엇인가, 어떤 의미인가 짧게 좀 정리를 해본다면요.
음, 음. 나에게서 지금 경, 걷는 거는 조금 일상이고, 어찌 보면 오래된 친구를 만나는 것과 같은, 어, 내가 힘들고 외롭거나 슬프고 즐거울 때
음. 어. 음.
언제라도 갈 수 있는 곳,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곳, 쉽게 특별하게 뭐만 가서 뭐 준비를 하거나 이러지 않아도 나가서 만날 수 있고, 내가 가면 포근하게 품어주는 그런 걷긴, 걷기는 내한테 참 오래된 친구 같다.
네. 어. 음. 네. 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아. 전공이 저 섬유영업직이라고 하셨는데 좀 걷다 보시니까 이제 시인이 된 듯한 느낌도 듭니다.
<laughs> 아니.
표현이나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것이 너무 재밌어요.
어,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걸으시면서 음, 내가 못 봤던 것들 보고 만나고 느끼는 그런 것들이 예, 자연스럽게 스며드셨, 스며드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난 그게 너무 좋아요. 예. 네. 예. 예.
앞으로 아 잠깐만, 이게 어디를 또 걷고 싶으세요라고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뭐 다 걸으셨으니까.
아, 네. 아직 다 못 걸었습니다.
예, 어, 계획을 끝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낙동강 천리길을 이제 걸었는데, 낙동강 천리길을 걷다 보니까 사대강, 우리 대한민국 사대강을 걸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 한강, 영산강, 금강을 좀 마무리하고 싶고, 이제 내가 동해 쪽으로 가고 남해 쪽으로 갔기 때문에 국토 종단을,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낙동강 쪽으로 가면 이제 상주까지 가서 안동으로 가요.
예. 어. 예, 예, 예. 어. 음. 네. 음. 예. 어.
안동에서 문경 새재를 넘어서 함양을 거쳐서 인천 쪽으로 쭉 올라오면 국토 종단이 돼요.
그 그렇죠. 내륙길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내륙길로. 예. 그거를 이제 마무리하고 싶고, 이제 제주도에 이제 혹시 갈 일이 있으면 한라산 둘레길을 또 한번 가고 싶고, 나중에 이제 손자들이 다 크고 나면 시간이 충분히 여유가 되면 서해안의 서해랑길과 디엠제트 평화의 길을 마무리하고 싶어요.
어. 예. 음. 음. 아. 앞으로 우리 김희배 씨 가는 길 곳곳마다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길 바라겠고요. 무엇보다 안전하고 또 건강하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을 잡기 위해선 나를 돌아보고 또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꼭 필요한데요. 그것을 위한 가장 적절한 속도가 바로 천천히 걸을 때 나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가을 어디든 좋으니 가볍게 걸으시면서 아름다운 인생의 방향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남라디오 스타 아나운서 최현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